이거 엄청 온순하네.
높이 신동인 나빠 선남이 머룬남이 위베지락가시게 문나보라친남이 니는 나는 내 마여 눈들있는 기아저대도 네가 빠신 두고서 나는 어디 땡가 앉아 함께 가보자.
이거 액션 캠인데 스틸 카메라도 되는 거죠?
저 먼 곳으로 추억을 쌓아 우리만의 세계. 신나는 멜로디에 몸을 맡겨 세상을 향해 우리의 꿈을 외쳐. 손을 잡아 저 먼 곳으로 추억을 쌓아 우리만의
야, 얘는 온순하다. 그리고 이거
네. 그러니까 만져도 딱히,
아니 몸의 상태가 굉장히 잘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고 관리가 잘 돼 있는 거야.
네.
다른 낙타들은 털 빠지고 뭐 얼마나 보기가 싫은데, 근데 얘는 관리가 참 잘 돼 있고 이거 엄청 온순하네.
네.
아, 참 신기하다 이거.
나는 멜로디에 몸을 맡겨 세상을 향해 우리의 꿈을 외쳐. 전화기 넘어 쉽게 뜨듬은 건드리면 나 자유롭게 너와 나 그리던 기시던 걸까. 모든 걱정들은 놔버려. 빌딩 사이를 넘어서 우리 세상 밖으로 달려. 여행의 시작은 지금이야. 손을 잡아 나를 따라와. 끝없는 여정 속에 빛을 찾아. 설레임과 함께 춤을 춰봐. 세상을 향해 크게 외쳐봐. 구름 위를 뛰어넘어 새로운 순간들을 느껴봐. 자유롭게 너와 나 모험이 시작되는 이 시간 함께 가보자 저 먼 곳으로 추억을 쌓아 우리만의 세계.
신나는 멜로디에 몸을 맡겨 세상을 향해 위에 꿈을 외쳐 손을 잡아.
하나 찍어드려요.
네? 아니요. 나 이제 셀카로 한번 찍어보려고.
나를 따라와 끝없는 여정 속에 빛을 찾아 설레임과 함께 춤을 춰봐 세상을 향해 크게 외쳐봐. 함께 가보자 저 먼 곳으로. 추억을 쌓아 우리만의 세계. 신나는 멜로디에 몸을 맡겨 세상을 향해 위에 꿈을 외쳐.